그러나 the brook, 시내는 in the course of its little lifetime among the forest trees, 그 숲의 나무들 사이에서 그 작은 인생의 진로를 보내고 있는 little lifetime도 앞에 이제 streamlet이라고 했고 young child 비유를 했고요. 그러니까 다 작은 이런 이미지를 쓰고 있죠. 네, 작은 인생의 경로를 보내는 그 시내는 had gone through, 그렇지만 이런 걸 겪었어요. So solemn an experience, 그렇게나 엄숙한 경험. 그래서 that that이죠. It could not help talking about it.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이야기하는 것을 피할 수가 없어요. 그걸 이야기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And seemed to have nothing else to say. 그리고 그 밖에 달리 이야기할 것을 가지고 있지 않은 듯 했다. 그러니까 내가 겪은 게 그것뿐인데 어떻게 하란 말이야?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Pearl resembled the brook. 펄은 그 시내를 닮았다. In so much as the current of her life, 그녀 삶의 흐름이 gushed from a well spring as mysterious. 그 못지않게 그만큼 신비한 원천으로부터 gush, 분출되어 나온 한 시내를 닮았다. 그래서 and had flowed through scenes, shadows as heavily with gloom. 그 못지않게 우울함으로 육중하게 그림자진 장면들, 숲이죠. 펄이 나고 지나가는 그 숲은 말하자면 청교도의 그 암울한 어둑한 풍경일 겁니다. 마찬가지로 시내가 주변에 굉장히 오래 묵은 어둑한 숲을 지나가는 거하고 지금 병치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만큼 묵직하게 우울함으로 그림자진 풍경들 사이를 가로질러 간다는 점에서 펄은 시내를 닮았다. 그러나 unlike the little stream, 그 작은 시내와는 달리 she danced and sparkled and prattled airily along her course. Her course는 이 시내하고 비교해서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흘러가는 진로입니다. 그녀는 펄은 흘러가면서 춤추고 또 반짝반짝하고 또 prattle, 마구 짓거리다, 떠들다, 그죠? airily, 즐겁, 명랑하게 마구 떠들어대. What does this sad little brook say, mother? 이 슬픈 작은 시내가 뭐라고 하는 거야, 엄마? Inquired she. 그녀는 물어봐요. If thou hadst a sorrow of thine own, 네가 네 자신의 슬픔을 지니게 되면 the brook might tell thee of it. 그 시내가 너에게 그 얘기를 해줄지 모르지. 이 말은 뭐 서로 공감되는 게 있어야 이야기도 할 수 있지. 네 자신이 슬픔이라는 거를 모르고 있는 판에 이 시내가 슬픔 얘기해봐야 네 알겠니? 이라는 어감이 깔려 있다고 볼 수 있겠죠. Answered her mother. Even as it is telling me of mine. 그것이 나에게 내 이야기를 해주는 것처럼. 그러니까 요것은 아주 이제 묘한 뉘앙스입니다. 해주는 이야기가 뭐냐면은 내가 슬픈 뭐가 있으면은 시내가 해주는 것이 나의 슬픈 그걸 받아가지고 이야기를 해준다는 그 공감해가지고, 헤스터의 경우에는 그 시내가 흐르는 걸 듣다 보면은 마치 자기 자신의 슬픈 이야기를 해주는 것 같다는 말을 여기서 하고 있는 거죠. But now, Pearl, 그러나 이제 Pearl, I hear a footstep along the path. 길을 따라오는 발자국 소리가 들리네. And the noise of one. 이런 사람의 소리. Putting aside branches. 나무 가지를 옆으로 젖히는. 뭐 우거져 있으니까요. 지나갈 때 이렇게 제치고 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putting aside branches입니다. I'd have thee betake thyself to play. Betake oneself to 하면은 가서 뭐뭐 하다 하는 말입니다. 그러니 너를 가서 놀도록 해야겠구나. And leave me, 나를 내버려 두고 to speak with him, 그와 이야기하도록. That comes yonder, 저기에 오는. Is it a black man? Asked Pearl. Black man인가요? Will thou go and play, child? 얘야, 가서 놀지 않을래? Repeated the mother. But do not stray far into the wood. 그러나 숲으로 멀리 가지는 말아라. And take heed, 주의하거라. That thou come, 오도록. At my first call. 내가 부르면 바로. 이 first call은 처음에 부르는 거죠. Pearl 한번 불렀는데 그게 처음 부르는 거예요. 근데 대답이 없어서 두 번째 또 부르게 하지 말고 처음에 부를 때 오도록 주의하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